오늘 그 디자인씽킹 수업을 들으면서 평소에 이제 개발자로서 이제 개발 공부만 하게 되었었는데 이제 어떤 아이디어가 생겼을 때 이 아이디어를 어떻게 구체화할 수 있는지 좀 배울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그 점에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학교를 다니면서 많은 아이디어 도출 방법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번 디자인 thinking을 통해서 이제 사용자 입장에서 바라보는 아이디어 도출 방법을 알게 돼서 신기했고 다양한 방법들이 나와서 재밌게 활동했던 것 같습니다.
전부 토론 위주로 뭔가 아이디어를 전부 다 이렇게 내면서 같이 협업하는 과정이 정말 재밌었어요.
우리가 지정한 주제를 가지고 이건 어때요? 저건 어떨까요? 하면서 계속 얘기를 티키타카 맞게 얘기를 주고받는 점이 제일 재밌었어요.
아이디어를 도출하는 이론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었고 조원들이랑 생각을 공유하고 구상해보는 것이 정말 재밌었습니다.
창업에 관해서는 관심이 하나도 없었었는데 스케퍼 과정까지 거치면서 그림을 그려보고 하니까 뭔가 홍보 쪽에도 소질이 있나 싶기도 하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페르소나를 작성하는 과정에서 이제 특정 짓고 그 사람에 대한 특징들을 적어 나가는 과정이 되게 재밌었습니다.
저희가 데모 데이 때 이제 하려는 프로젝트에 대해서 이렇게 같이 design thinking을 해봤는데 좀 저희가 생각하지 못한 부분까지 좀 많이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좋았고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랜덤 키워드를 가지고 아이디어를 도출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랜덤 키워드를 받아서 그걸로 통해서 해결 방안을 도출해내면서 다양하고 약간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나온 것 같아서 인상 깊었습니다.
design thinking이 되게 무거운 분위기에서 진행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편안한 분위기에서 진행되어가지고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5점 만점에 5점.
4.8점입니다.
4.9점 드리겠습니다.
4점. <laughs> 네. 이유라고 하면 2점은 저희가 소질이 너무 없었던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안에서 지루하게 교육 듣는 것보다 이렇게 나와서 같이 얘기하면서 활동하는 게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게 익숙한 일이 아니다 보니까 좀 처음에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조금은 어색해서 1점은 뺐고요. 나머지는 그냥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지루할 줄 알았는데 되게 재밌었고 좋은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꿀잼!
design thinking이라는 걸 처음 해봤는데 함으로써 친구들과 이제 상호 소통을 <laughs> 하면서 재미있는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꿀잼!
꿀잼 뭐야? <laughs>